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예. <laughs> 예, 전국에서 독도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강사뉴스 TV에서 한 멋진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직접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종욱 장로입니다.
예.
고종욱 대표입니다.
예, 한번 지금 고종욱 장로님이십니다 하셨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저스119 독도사랑지킴이 상임 고문님이시라고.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광주 광역시에서요, 광주 교육청하고 추진을 해서 17,031명이 그 국민들이 이렇게 참여해서 그 인간 태극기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 예.
야, 그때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아, 예.
그죠?
네, 아, 잘한 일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때 그걸 이렇게 보면서 다시 이렇게 독도라는 것을 우리가 가슴에 이렇게 새기게 됐는데요. 독도사랑 운동을 벌이는 단체가 지금 꽤 많죠?
많죠. 우리나라에서 아마 단체로서는 독도를 이름한 단체, 독도를 필요로 해서 독도를 목표로 한 단체가 아마 제일 많을 겁니다.
예.
단체로서는. 예.
그 중에서 지저스119 독도사랑 지킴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일을 하시는 겁니까?
독도사랑 지킴이는 글자 그대로 독도를 사랑하고 지키는 일인데, 독도가 명백히 우리 국토고 우리 땅인데, 뭐 참 우리를 36년간이나 강탈하고 쳐들어와 침략해서 지배했던 일본이 최근에 와서 또 자기 땅이라고 이렇게 망언과 망발을 해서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도둑놈이 들어와서 도둑질을 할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문단속도 하고 내 걸 지키기도 하고 도둑을 쫓기도 해야 되듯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예.
예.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이 지저스 119 독도사랑 지킴이가 언제 탄생한 겁니까?
지금으로부터 19년 전에 탄생을 했습니다.
아, 꽤, 예, 오래됐군요.
19년 전에 창립을 했고요.
예.
창립을 하신 분과 지금까지 회장으로 있는 분은 여자 목사님이세요.
아, 그러세요?
저 포항에서 그 개척교회를 하고 계신 준옥자 목사님, 정말 목사님으로서도 아주 훌륭하시고, 그리고 아주 정말 애국자시고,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네. 예. 네.
예.
그러면 우리 상임 고문님께서는 언제 여기에 가입을 하셨습니까?
저는 한 10여 년 됐는데요.
예, 예.
저를 초창기, 그때 당시부터 상임고문으로 이제 추대해서, 영입을 해서 추대했기 때문에 제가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 독도를 사랑하고 지키는 방법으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예.
군중 집회를 열어서 독도가 우리 거라는 행사도 하고, 규탄대회도 하고, 성명도 발표하고, 토론회도 하고, 학술지도 발표하고, 또 뭐 연극이라든지 공연도 하고 이런 일이죠. 그러나 저희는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이고 확실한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주로 해외에 나가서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밝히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네. 아, 그런 일을 하시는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국내에서는 아무리 해야 대문 안에서 또는 울타리 안에서 안방 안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한계가 있는 건데, 일단 해외에서 나가서 하면은 외국에 알리는 게 되니까는 국제적인 명분을 네, 세울 수가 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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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하와이는 미국 땅이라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왜 우리는 독도를 두고 우리 땅이면서도 <laughs> 우리가 이렇게, 그죠?
<laughs> 예.
일본 사람들인데, 우리 땅이다라고 자꾸 이렇게 선전포고를 해야만 되는 건지 참 좀 안타깝습니다.
그 이제 침략 근성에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침략 근성에서 하는 거고, 근본은 거기에 있는 거고, 그 또 자기네들은 최근에는 국민들, 학생들 역사 교육까지 아주 교과서까지 자국의 후손과 국민들에게 거짓의 역사를 가르치는 건 범죄라기보다도 그건 뭐 국가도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네,
그런 건 국가라고 할 수가 없죠.
네, 그렇죠.
예, 뭐 논리적으로나 이론적으로나 뭐 이건 틀린 얘기가 아닐 것입니다.
그 독도는 누구나 이 단체를 속하지 않고도 누구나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갈 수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뭐 환영합니다.
예. 예, 울릉도 백길 따라 200리.
<laughs> 예, 예.
<laughs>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곳이군요. 우리 그 어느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일본의 그 초등학생들인데 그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독도는 우리 땅이다. 우리 땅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나라 초등학생들에게 독도가 우리 땅이냐고 물었을 때 어떻게 대답할 것 같습니까?
뭐 한국 학생들 그렇게 알고 있죠. 우리 땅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근데 일본 아이들은 그거를 위해서 지금부터 말로 아니고 완전히 교과서에 실었단 말입니다.
예. 그렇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 뭐 지금은 좀 더 적극적으로 여기에 대처를 해 나가야 되고, 우리들 자라는 학생들에게 이제는 모든 교과서와 모든 교재를 통해서 학교에서부터 철저하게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그럼 그 단체에서 이런 일들도 하고 있습니까?
예. 예, 저희는 이제 정부 당국이라든지 교육 당국에 수시로 공문을 보내고 또 이 사실을 그대로 시행해 나갈 거를 저희가 하죠.
교육 쪽으로. 네. 네.
노력하죠.
아, 그러시군요.
예, 정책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독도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아직 없습니다. 늘 이렇게 TV나 영상으로 이렇게 볼 때마다 독도가 굉장히 아름답고 진짜 바닷물이 깨끗하더라고요.
예, 앞으로 가보세요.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독도를 3번을 갔다 왔는데 우리 단체에서는 한 10번 다녀왔죠.
네. 아, 연중 행사로 뭐
매년 갑니다. 매년 가고 제일 많이 갈 때는 저희 단체에서 600명 정도 배를 두 척을 전세를 내서 간 일도 있고요.
예, 예, 네.
대개 150명, 200명. 아주 적게 갔던 금년 8월 달에는 한 55명 정도 갔다 왔습니다. 매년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예.
예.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거는 뭐 만천하가 다 아는 일이고 마땅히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땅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뒤에서 또 많은 분들이 독도를 지키고 독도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뭐 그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더 이상 뭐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상임 고문님께서 정말 독도를 사랑하고 또 독도를 지키시는데 최선을 또 몸바치면서 나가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럼요, 예, 예. 그렇게 할 겁니다.
예, 그럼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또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독도를 사랑하고 지켜가는 여러분, 대한민국에는요 이렇게 고종욱 상임 고문님 같이 뒤에서 단체로 독도를 지키고 사랑해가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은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요 개인적으로 한번 가보진 않았지만 올 가을에나 한 번은 꼭 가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직 못 가보셨다면은 개인적으로도 갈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다녀와 보십시오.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지금까지 강사뉴스TV 앵커 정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